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의 한계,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의 크기, 내가 믿고 있는 것의 정확성, 내 신념과 노력의 확실성과 그 결과, 나는 이 모든 것에 있어서 불완전한 존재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믿고 싶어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. 내가 믿고 확신하는 신념이 세상에서 가장 옳다 생각하며 주장하기도 합니다. 나는 늘 나 중심의 세상을 판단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. 나는 단 1초 후의 일을 알지 못하는 존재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제일 잘난 것처럼 사는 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우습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내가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깊이 알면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. 돼지감자를 다른 말로 뚱딴지라고 합니다. 그 뿌리의 열매가 아무렇게나 매달려 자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나의 삶이 그렇습니다. 뚱딴지 같은 내 생각, 행동이 내 멋대로 천방지축입니다. 나의 삶을 말씀의 거울 앞에 나의 진정한 모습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. 내 인생의 가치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. 하나님의 그릇에 담기면 나는 보석이 되는 것입니다. 나는 쓰레기통에 방치하면 나는 곧 쓰레기가 됩니다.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입니다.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옳고 그름을 알며 온전한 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세상의 엉뚱한 것에 매달려 자라는 뚱딴지가 되지 말고 하나님께 깊이 뿌리내리는 인생이 됩시다.